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함과 동시에 위기 상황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미얀마의 지진을 여러분들이 눈으로 봤죠. 그런데 미얀마나 태국이 넘어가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나는 대한민국의 고층빌들은 괜찮을까 하는 질문을 합니다. 답변은 안전하지 않다. 여러분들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높은 것만 좋아하지 말고 생명줄이 소중하다는 것을 생각해서 안전한 대책을 개개인이 갖기 바랍니다. 제 말을 이것으로 갈음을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